네, 한창 바다에 피서객들이 몰릴 시기인데 동해안에서 또 상어가 확인됐습니다.
전문가 확인 결과 사람을 공격하는 걸로 알려진 청새리 상어였는데요. 영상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네, 지금 바닷속에 보이시는 게 바로 상어입니다. 이 커다란 상어 한 마리가 헤엄쳐 다니는 모습 보실 수 있는데요. 마치 자신의 집 앞 놀이터인 마냥 이리저리 물살을 가르고 있습니다. 상어가 출몰한 곳 다름 아닌 낚시하던 레저용 보트 코 앞이었습니다. 영상 속에 몸 길이가 좋기 2m는 돼 보이는 상어, 날씬한 몸통에 길게 뻗은 지느러미가 눈에 띕니다. 사람을 공격하는 것으로 알려진 청새리 상어로 확인됐습니다. 유독 우리나라를 찾는 횟수가 잦아진 공포의 손님, 바로 상어입니다.
지난달 포항 인근에서도 청상아리가 목격됐다는 신고가 접수됐고요. 그보다 앞서 속초와 양양 앞바다에서도 영화 조스로 유명한 백상아리가 죽은 채로 발견되며 비상이 걸리기도 했죠. 상어의 잇따른 출몰, 최근 더워진 날씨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전문가 해석 들어보시죠.
해양 환경 중에서도 수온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수산과학원의 보고에 의하면 예년보다 1.5도 정도 이렇게 수온이 높아졌고, 수온이 0.1도만 높아져도 그 바다 생물에 미치는 영향은 상당히 크거든요. 이런 1.5도나 높은 수온이 높아지다 보니까 기존의 난류성 상어들이 백상아리와 청상아리는 따뜻한 바다에 사는 어종들이거든요. 이런 어종들이 늘어날 수밖에 없고.
어제 동해상에 나타났던 상어, 낚싯줄을 끊은 뒤 그대로 줄행랑 쳐서 아직 발견되지 않은 상태인데요. 상어가 나타난 곳 주위로는 사람들이 많이 찾는 강릉 안목해변과 송정해수욕장 등 피서지가 밀집해 있습니다. 피서객들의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